오로라 가정예배지 구월 사 주차. 우리 가족은 모두 예배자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오늘 본문은 예배자로 세워진 야곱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에서를 피해 달아나던 야곱은 해가 저물자 돌 하나를 베고 잠을 잤어요. 야곱은 꿈속에서 하늘까지 닿은 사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사다리 위에는 하나님께서 계셨어요. 야곱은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초라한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소망 없는 야곱의 삶 가운데서도 야곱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야곱이 어디로 가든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기둥처럼 세웠어요. 그리고 그 꼭대기에 기름을 부으며 이곳을 베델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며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내렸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하나님 앞에 확실한 예배자가 되겠다고 고백하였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예배자로 세우셨어요. 야곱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야곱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야곱을 만나 힘을 주시고 축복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손길에 야곱은 더 온전한 예배자의 모습으로 세워지게 되었어요. 연약한 우리 가족을 먼저 찾아오셔서 세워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가족이 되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를 찾아와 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 가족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가족이 되어요.